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거북목 교정을 위한 흉쇄유돌근 스트레칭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흉쇄유돌근은 영어로 Sternocleidomastoid, 우리나라 말로 직역하면 흉골, 가슴뼈로부터 하나의 근육 갈래가 쭉 위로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또 쇄골뼈로부터 추가적인 하나의 근육 갈래가 올라가 총 두 갈래가 귀 뒤편 아래에 있는 유양돌기라는 뼈까지 이어지는 그런 아주 크고 또 긴 그런 목 전면 근육입니다. 그래서 흉골, 쇄골, 유양돌기근, 줄여서 흉쇄유돌근인 것입니다. 이 흉쇄유돌근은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흉골과 쇄골로부터 귀 뒷편까지 이어지는 마치 머리를 잡고 있는 두 멜빵끈 같은 역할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흉쇄유돌근이 경직되고 짧아지면 머리를 앞으로 잡아당겨 거북목이 되는 것입니다. 그럼 다음 스트레칭을 통해서 경직된 흉쇄유돌근의 정상적인 길이를 회복해 보겠습니다. 편안하게 선 상태에서 두 손을 가슴 위에 올려놓아 주세요. 먼저 측면으로 고개를 돌린 후 고개를 위로 높이 들어주세요. 흉쇄유돌근의 자극에 집중하여 10초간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스트레칭합니다. 네, 여러분, 이 흉쇄유돌근은 승모근과 마찬가지로 스트레스, 걱정한 마음, 또 조급한 마음에 굉장히 취약한 그런 근육입니다. 또 무리한 작업, 그것이 공부든 아니면 또 일이든 아니면 또 그냥 무리하게 핸드폰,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것이든 어쨌든 무리한 작업에 굉장히 약한 그런 근육입니다. 가볍고 또 통증과 결림이 없는 몸을 위해 날마다 꾸준히 실천해주세요.